우리는 어제부터 시작해서 역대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역대하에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이지요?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드디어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워주시자 솔로몬이 이제 이 장을 통하여 왕으로 세워진 이후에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인지를 조용히 묵상하고 기도하다가 성전을 건축하는 일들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먼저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솔로몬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소원하고 기도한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자기의 나라와 백성을 위하여서, 특별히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구하는 것을 주겠다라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 그렇다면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지요. 나를 위한 것이냐, 타인을 위한 것이냐, 하나님을 위한 것이냐 라는 것과 또 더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어제 알게 되었습니다. 지혜와 지식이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고백한 솔로몬이 받은 복이 바로 지혜와 지식뿐만이 아니라 그가 직접 구하지 않은 재물과 명예와 권력까지 하나님이 보너스로 필요에 따라 부족함 없이 채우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지혜와 지식을 솔로몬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부어주심을 믿고 말씀의 지혜를 찾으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의 자세가 어떠한지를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도록 자신을 경외하고 맡겨준 일들을 귀히 여기고 정성껏 여기고 겸손한 자에게 자신의 일을 맡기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본문 아니겠습니까? 솔로몬이 앞에서 이끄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예요? 아버지 다윗이 탄탄하게 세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부한 나라를 일구어가는 그 정점에 서 있는 게 바로 솔로몬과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일 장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명확하게 말씀하시잖아요. 솔로몬아, 네 전과 네 후에 너와 같은 나라가 없을 거야. 그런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네가 왕이 되어 나가는, 이끌어 나가는 지금의 이스라엘이 최고의 이스라엘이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강국이 된 상태에서 솔로몬은 현재 왕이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절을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기 위하여서 그곳에 투입되어지는 일꾼들이 무려 짐꾼만 칠만 명, 돌을 떠낼 자만 팔만 명, 이를 위해 감독할 자만 삼천육백 명에 이를 정도로 하나님의 성전과 궁궐을 짓는 데 투입되는 사람이 이토록 많은 거예요. 그러고 보면 얼마나 크게 혹은 으리으리하게 혹은 일꾼만 이 정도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강국을 이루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오 절과 육 절 앞에서 야, 내가 과연 성전을 건축할 만한 사람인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만한 그러한 존재입니까? 그러한 나라입니까? 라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지금 말씀 가운데 가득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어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이 장 후반부에 보면 야, 내가 성전을 건축하기 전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할 거야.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계획을 낱낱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준비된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준비된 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는 사실을. 그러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는 알고 있습니까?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마음이 바로 이 솔로몬의 마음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준비된 자가 맞습니까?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 앞에 내가 정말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가 많습니까? 라는 것이 준비의 기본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준비된 너를 내가 사용하겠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된 자로서 더욱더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면 솔로몬이 누군가에게 성전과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기 위하여서 부탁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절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두로 왕 후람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후람이 하는 부탁받은 후의 행동이 참 재미있어요. 그게 뭐 외교가 됐든 자신의 안이함이 됐든 어쨌든 솔로몬이 부탁하는 그 상황을 응대하는 두로왕 후람의 모습이 성경 가운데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는 마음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상반부에 보면 후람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나라가 확실함을 후람도 고백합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필요한 물품들도 보내고 사람을 보내겠다라고 작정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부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리하여 부탁을 받, 요청했고 부탁한 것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부탁을 들어주는 사람은 나와 어느 정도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만이 가능합니다. 어, 무언가 도움을 받긴 받았는데 나에게 실질적으로 아무런 유익함이 없는 것 같다라는 이유에는, 같은 마음이 아닌 경우에는 아무리 큰 도움을 주더라도 그 유익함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반복적으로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반대로 무언가 큰 도움이 아니더라도 내가 그로 인해 힘을 얻거나 도움을 받았다라는 느낌을 받는 이유는 그 사람의 마음이 나의 마음과 딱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교회 안에 서로 함께 중보하고 기도하는 일들이 많, 많기 때문에 행복할 때가 참 있습니다. 각 부서별로 학부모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들이 모아져 있고, 또 자신의 기도의 중보 제목이 있을 때마다 기도를 요청하는 기도의 창구가 또 목장과 기타 교회 내에 소중한 그룹으로 묶여져 있는 모습들을 보면 참 좋고 행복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알고 그 하나님께 우리 같이 기도해 주세요라고 기도로 요청하는 귀한 일들은 믿음의 사람들이 솔로몬이 후람에게 그랬듯 후람이 솔로몬에게 그랬듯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요청하고 그 일들을 감당하는 데는 실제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후람 왕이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기술자를 보내줘요. 실질적으로 무언가 건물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전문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세워지는 데 있어서 저는 명확하게 깨달은 점이 있어요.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구나. 아무리 비전문가인 제가 마음과 마음이 거기에 다 가 있더라도 할 수 없는 일 투성이에요. 이 일은 여기에 대한 전문가가 해야 되고 저 일은 저 일에 대한 전문가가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았고, 더 나아가 전문가의 권면이 정답이라는 사실도 알았습니다.
솔로몬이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후람왕이 사람 하나를 보내주는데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약력이 성경 가운데 담긴 게 아니라 무엇이 담기냐면 그 사람의 신분이 무엇인지가 여기 나와 있어요. 너무나 재밌죠? 그 사람은 이런 기술을 가진 사람이야, 그 사람의 이력은 이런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십사 절을 보니까 내가 보내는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라는 신분이 나오고 있어요. 이 사람의 어머니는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아버지는 바로 후람왕 두로 사람입니다. 후람이 다스리고 있는 두로의 왕인 후람의 두로 사람이 바로 여기에 아버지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어머니와 이방인 아버지의 사이에서 난 사람입니다 라는 소개가 굉장히 재밌지 않나요? 그러한 사람이 참 성전을 건축하고 왕국을 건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터이니 그 사람을 받아 주십시오 라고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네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부르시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선택하십니다. 가만히 성경을 읽어볼 때면 무슨 생각을 해보냐면 성경 가운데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또 역사와 역사를 조인하는 사람, 정말 필요할 때 등장하는 사람 가만히 보면 그 시대에 정통성을 증명하는 사람이 아닐 때가 많아요. 성전을 건축할 때 등장하는 이 사람이 정말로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 유대인들은 무엇이 중요하겠다고 생각해요? 혈통 아닙니까? 야, 성전을 짓는데 그래도 유대 사람이 성전을 지어야지 라고 말할 법한데 결국 그 당시에 가장 터부시하던 혼혈인, 혼혈인이 성전을 짓는 총책을 맡아 등장하게 된다는 사실은 굉장히 의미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도 사역하면서 목회지를 갈 때마다 목회지에 이미 목회하고 있는 기라성 같은 어, 선배들이나 동역자들이 있어요. 그런 걸 딱 보면 종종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봅니다. 야, 저 판에서 내가 끼어서 사역을 할 수 있을까? 저렇게 잘 준비되고 훌륭한 사람들 앞에서 내가 끼어서 사역을 할 수 있을까? 라는 마음으로 늘 사역의 자리에 임했던 것 같아요. 유학을 나가기 전에도 함께 사역했던 선배들이 너무나도 훌륭한 거예요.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다 잘하는 거예요. 심지어 설교도 잘하시고 찬양도 다 잘하는 거예요. 그런 걸 볼 때마다 야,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건 뭘까? 라는 생각으로 공부의 자리로 떠났고 더 넓은 곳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거 사역지에서도 야, 내가 저 교회에서 사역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그곳 가운데 마음껏 배우고 하나님 앞에서 목회자로 다듬어지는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는 때에도 야, 과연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일까? 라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런 걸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을 보는데 마음에 용기가 생겨요. 음, 정통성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쓰시겠더냐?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지. 내가 또다시 세상의 기준 안에서 내 모습을 판단하고 있진 않나? 말씀으로 계속 선포하면서도 또다시 세상의 기준이 정통성이 맞냐? 명문대가 맞냐? 라는 것을 보게 되는 나의 시선과 기준을 다시 한번 내려놓고 하나님의 기준을 찾는 소중한 묵상의 시간을 바로 갖게 되었습니다. 두로왕 후람이 기술자를 보낼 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면 건축 자재를 요구한 대로 보내줘요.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정확히 아는 사람들이 바로 성전을 짓는 사람들입니다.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니 그걸 요구하고 거기에 걸맞는 자재들을 공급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보통 보면 교회의 사역 가운데 뛰어들 때 보면 전문성과 구체적인 필요성에 대한 점검 없이 사역에 뛰어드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어요. 믿음이면 다 되지! 라고 밀어붙이는 일들이 종종 있더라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막상 마음은 원이지만 실질적인 기술도 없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전문성이 없는 상태에서 감당하다 보면 나도 지치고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도 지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일들을 감당할 때면 거기에 필요한 전문성과 무엇이 필요한지를 적극적으로 알고자 하는 노력이 때로는 하나님 앞에 큰 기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생활은 실질적인 것이어야 해요. 그냥 은혜로 하자, 혹은 은혜로 넘어가자, 아이고 은혜다 라고만 갈 일이 아닙니다. 교회를 세워나갈 때는 거기에 적재적소에 필요한 준비된 사람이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임직자를, 항존직을 세우는 일들 가운데 여러 가지 고민과 기도를 참 많이 했어요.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기준들을 가지고 임직을 하는 것이 맞나? 아니면 그냥 쫙 깔아놓고, 여러분 교회 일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 세우기를 원하시는 귀한 마음 가운데 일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름 다 쓰세요 라고 해가지고 그냥 후보원 없이 그 자리에서 항존직을 피택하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제로 베이스에서 한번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일들을 목회자 그룹이 한동안 기도하면서 함께 모여 회의했던 적이 최근이고 작년 말이고 연초였습니다. 그런데 준비되어지는 일들, 실질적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기준은 반드시 필요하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교회 일을 감당할 능력과 준비된 사람이냐도 중요하지만 그 리더십이 정말로 교인들이 따를 리더십, 교인들이 인정할 수 있는 권위의 기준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한 마음 한 뜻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할 때는 기술이 있는 사람이 앞에서 리딩하는 겁니다. 성전을 건축하자, 기도하자라고 하면서 거기에 필요한 성전 자재가 필요한 겁니다. 더 나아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솔로몬과 성전을 짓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백성들의 마음과 같이 성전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기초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교회의 전부는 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한 방법으로 건축되어져야 되고, 예수님의 사역을 위하여서 마음이 모여져야 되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맺혀지기 위하여 교회 안의 일들이 기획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사 하나하나를 준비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무엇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행사가 기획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일에 진진올림픽을 하는 모습들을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는데, 목회자들이 행사를 기획하면서 그 기획하면, 준비하면 어떠한 효과가 나올까, 거기에 대한 반응은 어떠할까를 생각하지 않고 준비하겠습니까? 꼼꼼하게 이것저것 다 준비하죠. 진진올림픽 첫날을 준비하기 위해서 삼십 대 남성 기획자 네 명, 젊은 집사님들 네 명과 목회팀이 함께 회의를 무려 모임만 네 번을 했습니다. 전날에는 함께 모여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요. 자, 이제 두 시 반이 돼서 청년부 예배가 끝났습니다. 청년부 예배 전에 무엇을 준비할까요? 청년부 예배가 끝나자마자 어떻게 할까요? 성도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는 환경은 어떻게 준비되어져 있을까요? 여기에는 뭐가 붙어 있고, 탁구대는 어떻게 놓여져야 됐고, 탁구대 주변에 있는 것들은, 의자는 어디로 빼놔야 될까요? 부터 시작해서 연습은 몇 시까지 해야 될까요? 성도들이 이러할 분위기로 이렇게 있을 것을 예상하는데 거기에서 어떻게 이끌고 분위기는 어떻게 만들까요? 마이크는 누가 잡아야 될까요?
시작은 무슨 누가 기도로 해야 될까요? 거기에 진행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터 시작해서 꼼꼼하게 챙기고 이 미팅을 다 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절대 빠지지 않고 무엇을 위해 하고 있는가를 잃지 않는 것이 교회 안에 행사의 기본적인 것입니다. 성전의 건축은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이고 전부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기초이고 전부입니다. 그거 잃어버리는 순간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앞으로의 한소망이룸교회의 모든 일들이 예수님을 기초로, 예수님이 앞장서시며 예수님이 드러나는 모든 일들로 가득 채워지는 복된 교회가 되길 기도하고, 사랑하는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와 오늘 하루의 삶도 예수님을 기초로 하여 예수님이 전부가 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솔로몬에게 그랬듯이 필요한 지혜와 지식도 공급하여 주실 것이고 돕는, 돕는 사람도 붙여주실 것이며 필요한 일들의 여건과 조건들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죠.